일 분 분재상식. 안녕하세요, 새싹분재원 새싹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소나무에 분재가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기다랗게 뭐가 올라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아, 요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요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아, 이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뭐 다 아시다시피 새순이라고 합니다. 어, 소나무 새순이라고 하고요. 요 새순들이 나오면서 이파리가 막 나고 가지가 되는 겁니다. 아, 자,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? 일단은 지금 놔두시면 됩니다. 일단 놔두시고요. 어, 유월이나 칠월 돼서 이 새순을 자르게 되는데요. 여기 끝부분을 자르시게 될 겁니다. 어, 그, 그게 그 작업이 단엽이라고 하는 건데요. 어, 유월에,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해주시면은 단엽된 곳에서 또 요렇게 된 것들이 여러 개 막 나오면서 가지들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, 지금 사월 초인데요. 어, 지금은 그냥 내두시고 유월에서 칠월에 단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